임백천의 백뮤직, 오늘은 스튜디오 콩에서 통기타 메이트 추억 체크인으로 함께하고 있는데요. 이치현 씨의 당신만이 들었습니다. 아, 많은 분들 좋아하세요.
이 노래 들으니까 또 하나 생각나는데 신청하고 싶어요.
창근 씨 추억이 있어요?
아니, 전 벗님들 추억이 있죠.
아, 벗님들.
네.
네.
제가 학창 시절 때인데,
그게 구한 말 때 그 활동들 <laughs> 우리 밴드인데.
그러니까 제가 아마 동학농민 땐가 그런 거. 예.
아,
전 이 노래 좋아하는 노래 있는데 잘 모르신데 사람들 그 뭐죠?
예, 예. 어떤 거요?
그땐 외롭지 않았어.
네, 예,
그땐 외롭지 않았어.
그 노래 나 너무 좋아요.
그 노래. 좋죠. 그 노래.
지금 이 가을, 이 겨울, 초겨울 때, 아, 너무
네, 어울리죠. 이때가
맞아요.
어울려.
예, 역시 그저 창근 씨가 음악성 옛날부터 있었기 때문에 그런 노래들, 선배들 노래 기억하고 있는
어울리죠, 사실. 네. 음악성이 있어요. 일단은
좋아했어요.
거예요.
예.
노래 잘하는 것도 좋지만
예.
<laughs>
감성이 풍부하다는 게 이게 느낌이 가지고 있다는 게 중요하죠.
그럼요. 네.
아, 좋았어.
조미경 씨가 와, 추운 날 포근하게 감싸준 노래였대요. 그리고 이은정 씨가 선글라스 긴 머리 좋아요. 이거 뭐 수십 년 트레이드 마크예요 지금.
아니, 사실 머리 잘라야 되는데 요즘에 못 잘랐어요.
이치현 씨.
예약이야.
염색은 안 해요?
여보세요.
하죠.
염색을 왜 하라 마라 그래요?
<laughs> 아니, 궁금해서 그래요.
아니, 알면서 왜 물어 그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하는구나.
<laughs>
아, 그거 안 하면 하얗게 돼요?
아니, 그 정도는 아니에요.
아, 그 정도는 아니고.
네.
저 흰머리 많은데 저도.
그래요?
형님이 오히려 흰머리가 저보다 적으실 것 같아요.
네. 아유.
내기 할까?
<laughs>
<laughs> 서로 한 달 뒤에 그냥 생으로 만나기.
그럼 우리 한 달 뒤에 염색 안 하고 만나기.
<laughs>
진짜.
이 나이 먹으면 이상한 걸 가지고 내기를 해요.
그럼 사소한 내기 하죠. <laughs>
임정숙 씨가 겨울인데 멋진 세 분 사람 보니까 봄처럼 포근하대요. 아유, 감사합니다. 우리가 온기를 드렸다는 거 아니에요.
네.
유튜브에 루루팽팽, 병원 입원 중인데 창근님 얼굴 보니까 통증이 잠시 잊혀지네요.
아,
아,
아, 막, 네.
마이신이구나.
그러네. 박지현 씨는 80년대 청춘 영화 남주 같아요. 창근 씨가. 오.
더 길러야지, 뭐.
<laughs> 3177님, 이치현님 노래하는 모습에서 카리스마 철철 넘칩니다. 허스키한 목소리 멋지고요.
네.
네.
아, 사실 그게 카리스마로 봐주시니까 감사드리죠. 이 시간에 이 키가 높으니까 <laughs> 사실 인상을 쓰고 불러야 돼요.
네, 어저께 우리 김목경 씨가 나와가지고요.
아, 몇 개.
반키 낮춘 반주로 노래했거든요.
그래도 잘 안 될걸, 그 친구?
네, 근데 이치현 씨는 그때 얘기를 했는데 어떻게 반키 낮출 생각은 없어요?
지금 밤티키 낮춘 거예요.
아, 낮춘 거예요?
<laughs> 더 낮추라고?
근데 왜 있잖아요.
예, 예.
요즘에는 노래를 얼굴을 이렇게 많이 하잖아요.
예. 예.
이렇게 막 표정이 또 방송에서 그걸 좋아하잖아요.
예, 예.
저는 그 선배들님들을 좀 따라가는 것 같아요.
예.
표정을 이렇게 많이 안 짓는데 선배님도, 채연 선배님도 <laughs> 표정이 없잖아요.
네.
그것이 매력이지 않아요?
글쎄, 아니, <laughs>
고음에도 그냥 이렇게 에릭 클랩튼처럼.
그러니까 그만큼 저 노래가 자신이 있다는 거죠. 잘한다는 거죠. 어떻게
아니에요, 자신.
그것이 매력이 있어요.
자, <laughs> 오늘 자, 여러분들 추억이 담긴 애착 물건 자랑대회 하자고 그래서 지금 사연이 지금 폭주하고 있거든요. 이치현 씨부터 좀 소개해 주세요.
네네.
5501님. 네.
아, 결혼식 때 산 레트로 카메라.
네.
잘 뒀더니 울 딸이 요즘 사용합니다.
와.
창근 씨.
예. 저는 남편과 첫 데이트일 때 커피숍에서 커피잔 밑에 깔아주는 컵 받침을 아직 가지고 있어요.
세상에.
앨범에 고이 보관 중이에요. 근무 중이라 사진을 못 보내니 아쉽네요.
네. 그 컵받침
아.
그게 두 가지인데
잃어버렸다고 지금 파출소에 신고돼가지고.
그게 사기로 된 것도 있지만 그 수놓는 거 뭐죠 이거?
예, 예.
아, 네.
이렇게
그래.
네, 네, 네.
저기 실로 된 거, 그죠?
예,
아, 그런 거.
짠 거.
맞아요, 맞아요. 그거 아주, 예, 귀하죠.
그런 것도 옛날에 했죠.
레이스로, 맞아. 남효진 씨.
아버지가 중학교 때 졸업 선물로 주신 옥편요.
옥편
옥편?
옥편, 사전, 한자
사전.
사전.
사전,
그걸로 중학교 때 한자 공부해서 한자 자격증을 땄었어요. 뭔가 아버지가 학창 시절을 공유한 느낌이 들어서 아끼는 옥편이에요.
옛날에 뭐 졸업식 때 상급학교 진학하고 이럴 때 영어 사전, 뭐 불어 사전 이런 거, 만년필 이런 거 선물하고 그랬죠.
맞아요. 아.
저도 형들이 위로 4명이나 계셔갖고 계속 물려받았어요.
막내예요?
막내지.
아, 그렇구나.
오남 일녀 막내. 철이 없잖아, 애가.
그래서 그랬구나. 이제
철이 없고 미리 다 얘기할게 내가.
<laughs>
그런데 그 책을 받으면 <laughs> 새 학기 때 되면 페이지 수가 틀려.
예.
와.
교과서가 살짝 거의 비슷한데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자 43페이지 하면 나는 엉뚱한 게 나오는 거야.
그런 거 있어요.
아, 그거 참 그때 생각납니다.
야, 그렇겠다, 정말.
정신 차려 이치현 이렇게 되는 거죠.
읽어봐 그러면 엉뚱한 데 읽는 거지.
창근 씨 2466님은 어떤 걸까요?
이사님, 시댁에 처음 인사드리러 가던 날 입었던 투피스를 아직도 못 버리네요.
아,
그게 뭐라고. 젊은 날 추억이라 그런가 봐요. 야, 투피스.
투피스란 얘기도 오랜만에 듣네.
치수가 맞으실까? 안 맞겠죠?
지금은 조금 <laughs> 끼겠죠.
이제.
창근 씨 노래해 주세요.
예.
이번엔 뭐 해줄래요?
<coughs>
갑자기 물 먹다가
기침이라는 노래예요.
<coughs> 큰일 났다.
기침이라는 노래죠.
갑자기 물 먹다 지금 사례 걸렸어. 괜찮아요?
<coughs> 큰일 났어요.
네, 네. 네.
같이 할게요.
어떤 거요?
거리에서.
아, 거리에서.
예.
야, 그 노래 좋지. 걱정되네. 좀, 네, 괜찮아요.
같이요, 형님.
자.
거리에 가로등불이 하나둘씩 켜지고 검붉은 노을 넘어 또 하루가 저물 땐 왠지 모든 것이 꿈결 같아요. 유리에 비친 내 모습은 무얼 찾고 있는지 뭐라 말하려 해도 기억하려 해도 한 눈길만이 되돌아와요. 그리운 그대 아름다운 모습으로 마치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내가 알지 못하는 머나먼 그곳으로 떠나버린 후 사랑의 슬픈 추억은 소리 없이 흩어져 이젠 그대 모습도 함께 나눈 사랑도 더딘 시간 속에 잊혀져 가요. 거리에 짙은 어둠이 낙엽처럼 쌓이고 차가운 바람만이 나의 곁을 스치면 왠지 모든 것이 꿈결 같아요. 옷깃을 세워 걸으면 웃음 지려 하여도 떠나가던 그대의 모습 보일 것 같아 다시 돌아보면 눈물 흘려요.
그리운 그대 아름다운 모습으로 마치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내가 알지 못하는 머나먼 그곳으로 떠나버린 후 사랑의 슬픈 추억은 소리 없이 흩어져 이젠 그대 모습도 함께 나눈 사랑도 더딘 시간 속에 잊혀져 가요. 더딘 시간 속에 잊혀져 가요.
박창근 씨가 노래한 거리에서, 뭐 김광석 씨 노래로 너무 알려진 노래이기 때문에 야, 많은 분들 감동이십니다. 김영민 씨, 어쩜 저토록 노래를 맛스럽게 부를까요? 조윤주 씨, 목소리가 계절이에요. 와. 거리에서 역시 가창근. 8523님, 김나래님, 누가 나래 가슴에 창을 쏘았나 봐요. 송명철 씨는 치현님이 옆에서 기타 치는 그 모습 예술이세요. 표정은 덤덤하고.
예술이에요.
네. 유튜브에 풋사과님, 창근님 노래 들으니까 눈물 나네요. 이 노래 처음 들을 때 청춘이었는데 이제는 노란 은행잎처럼 색이 바랜 인생입니다. 아유, 아니죠. 익은 거죠. 찡아 언니님도 근무 중에 몰래 듣는 맛이 감동이네요. 유다연 씨도 어우 눈물 나요 하셨어요. 네. 창근 씨 목소리는 그 슬픔이 있어요. 네, 맞아요. 자, 이치현 씨, 박창근 씨 함께하고 있어요. 추억이 담긴, 네, 그런 노래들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 스튜디오 콩에서 통기타 메이트 추억 체크인으로 두 분 함께하고 있는 거예요. 이야, 잘 들었습니다. 이 노래는 진짜 뭐 맑은 날 들어도 좋고 눈 오는 날 들으면 더 좋고 뭐 그렇죠.
네.
예. 사랑의 슬픔 너무 좋아요. 눈이 내린다. 4105님. 4392님, 아, 노래가 낮술을 부르네. <laughs> 8523님, 소년 얼굴에서 어떻게 이렇게 진한 감성으로 사람 마음을 사로잡는지. 명품 보컬 박창근 사랑합니다. 노래는 이치현 씨가 했는데.
<laughs> 아니, 창근 씨가 중간에 불렀어요.
<laughs> 아, 아마 그 노래 들으시면서.
아, 아쉽다.
갑자기 확 맑아지더라고.
김명아 씨, <laughs> 두 분 출연료 많이 드려야 되나요? 매일 모시면 백뮤직 거덜나겠죠? 네, 거덜납니다.
똑같잖아요.
<laughs> 5001님, 아름다운 선후배의 모습 오래오래 함께하세요 하셨어요. 아, 좋습니다. 네.
자, 임백천의 백뮤직 오늘 지금 우리 KBS 라디오의 자랑입니다. 스튜디오 콩에서 통기타 메이트 추억 체크인 선후배 만남이에요. 이치현 씨, 박창근 씨 함께하고 있어요. 두 분도 이제 추억템을 가지고 나와서 소개해 주셨는데 여러분들 추억템은 어떤 건지 9263님, 창근 씨 좀 소개해 주세요.
예.
네.
지난 사랑이 직접 구워 만들어준 지난 사랑. 그 사람을 얘기하는 거야.
아, 지금은 헤어졌구나.
지난 사랑이 직접 구워 만들어준 CD.
네.
얘는 왜 이렇게 따라다닐까요?
다닐까.
따라다닐까요? 잘 사니? 오겐키 됐을까? <laughs>
아, 일본 영화 있잖아요. 예.
오겐키.
그렇죠. 예.
CD를 만들어서 이렇게 구워줬다는
아, 그렇게
그렇구나.
소리구나.
추억이 많은데.
많이 그랬어요, 그때, 그죠?
우리 때는 저
그래요.
그죠?
카세트 테이프로 해서
거기도
맞아, 맞아,
만들어줬죠.
그랬고.
맞아.
예.
아유, 그래요. 그래도 연락하지 마세요.
<laughs>
<laughs> 김숙진 씨군요.
예전에 라디오 퀴즈에서 우승하면서 받은 상품권으로 남편 양복을 샀는데 아직도
네.
와.
잘 간직하고 있어요.
오, 야.
오유, 상품권이 꽤 큰 건가 본데요.
김숙진 씨가 퀴즈의 달인이었군요.
그러게요.
<laughs>
예.
우와.
예전에 이런 대회들 많았어요.
있었죠.
많이 할까요?
그다음에 이지연 씨. 네.
저는 할머니가 남겨주신 돌절구 있어요.
절구.
돌절구로 <laughs> 한 달에 한 번씩 한번 떡돌이 남편 인절미 해주러 옥상에 올라가는데 밑에 이불 깔고 매트 깔고 떡 해 먹으며 할머니 생각해요.
야.
남편이 좋으면서도 섬뜩할 것 같은데.
<laughs>
여보, 절구 좀 줘봐. 딱 그러면.
돌절구면 엄청 무거울 텐데, 그죠?
야, 저걸 옥상에 어떻게 올렸을까요?
이야. 6715님.
제 애착 물건은 보잉 선글라스예요.
와.
아버지가 공군 나오셨는데 공군에 있을 때 쓰고 다니셨던 선글라스인데 레트로 느낌 나서 제가 여름에 쓰고 다닙니다. 아, 멋지죠.
아,
네.
오, 야.
네, 네.
보잉이 이게 편해요, 생각보다.
그럼요. 예. 아주
어떤 보잉이 뭐죠?
이렇게 이렇게 제가 많이 쓰는 거죠.
잠자리 안경 느낌.
아, 옛날 저기 이거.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김민준 씨가 창근님 사연 읽어주시는 게 귀엽대요. 예.
네.
아, 사람이
아까 그리고 일부에 김나래 씨가 자기 소원이 박창근 씨가 저기 이름 한번 얘기해달라는 거였거든요.
예. 누구?
소원 들어주죠. 나래 씨. 네.
내가 하면 안 될까?
나래 씨?
나래 씨.
<laughs>
네.
내가 대신하면 안 될까?
형님 해주세요.
<laughs> 안 돼.
<laughs>
그럼 양 욕 먹어. 해라 빨리.
레나레 레나레 나레 나래 씨.
나래 씨. 네. <laughs> 오, 배복래 씨도 해달라고 그랬어요.
<laughs> 복래 씨.
<laughs>
복래야!
<laughs>
제가 하는 게 낫겠다.
할아버지. <laughs> 자, 이번에 창근 씨 차례네요. 네.
어디 갔노? 없다.
어느 목석의 사랑 그거 좀. 네.
하지 말라 했는데?
에? 그거요?
아, 시간이 안 될 것 같아요.
아니, 조금이라도.
아니, 저거 들으면 안 돼요?
뭐요? 뭐? 본인이 하고 싶은 거 하세요.
그땐 외롭지 않았어.
아, 그땐 외롭지 않았어.
아니에요. 창근 씨 한 곡이라도 빼먹어야 돼, 우리가.
아니에요, 형님.
빨리 불러요.
아니,
그 어느 목석의 사랑을.
추억을 좀 느낄 수 있는 그런, 저기,
그건
아, 하모니카 있어야 되는구나. 꺼내세요.
아, 이거
자,
네, 네.
몇 분까지 할까요? 1절만 할게요, 그럼.
하여튼, 네, 1절 해주시죠.
예.
네.
아씨, 어딨나? 큰일 났다.
네, 그 천천히 찾으세요. 괜찮아요.
피크, 나 안 한 줄 알고 피크 놔두고 갔는데.
박창근 씨가 사실 지금 본인 그 저 노래보다 선배님 노래를 더 이렇게 양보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 저는 창근 씨 목소리가 더 듣기 좋아서.
네. 자, 어느 목석의 사랑 뭐 1절하고 후렴 부분까지만 듣죠.
목석?
예.
오.
곁에 있어도 당신은 언제나 나를 확인해. 도대체 모르겠네 당신의 그 속마음을. 제발 날 귀찮게 하지마, 하지마. 아무 말이 없네. 돌아서 나가는 그대 어딜 가는 걸까. 갑자기 불안해지네. 사실은 나 그때에 바라는 것을 몰랐지. 사랑한단 그 말이 안 나오는 걸 어떡해. 이제 용기를 내어 그대를 불러봐야지. 연습을 한번 해보고 그대를 따라가야지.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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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네. 임백천의 백뮤직입니다.